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이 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10장 1절로부터 7절은 욥이 자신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깊은 절망과 질문을 드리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 욥은 고통 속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하며 하나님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해서 답답해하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10장 1절로 7절입니다. 10장 1절로 7절은 욥의 세 번째 탄식에서 나온 부분으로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과 고뇌를 직접 호소합니다. 욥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느끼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10장 1절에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그래서 1절에서 다시 한번 욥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증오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 욥은 자신이 알고 있는 삶이란 살 가치가 없는 것이라고 이미 두 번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욥기 7장 16절에서 욥은 자기의 생명을 싫어하고 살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생명을 놓아달라 말하고 있고, 또 9장 21절에서도 자신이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생명을 천하게 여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기 10장 1절에서 욥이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제시합니다. 욥은 7장 11절처럼 자신의 입을 다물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고통을 토로합니다. 이처럼 욥이 자신의 불평을 토로하는 것은 자신의 법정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살기를 곤비하니 싫어하고, 욥은 자신의 고통으로 인해서 삶 자체를 혐오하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이는 욥이 단순히 육체적 고통을 넘어서 영혼의 고뇌를 경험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은 이미 욥기 7장 16절과 9장 21절에서 표현하고 있고, 그래서 욥은 2절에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서 왜 자신을 이런 고난 속에 있게 하는지를 알게 해달라. 그리고 이렇게 질문한다 해서 나를 정죄하지 말라고 요청하는 내용이 됩니다. 이것은 증거 없이 자신의 죄를 선언하지 말아달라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욥은 하나님께 자신을 기소한 이유를 설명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욥이 하나님과 변론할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2절에서 나를 정죄하지 마시고라고 간구하면서 자신의 고난의 이유를 밝혀달라고 청합니다. 이것은 욥기 전반의 중심적인 주제인 고난의 이유를 탐구하는 욥의 본질적인 질문과 맞닿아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욥기 10장 3절로부터 17절까지에서 이제 욥은 마치 원고가 피고를 신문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대답하셔야 할 세 가지 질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서 욥은 더 이상 하나님의 의도나 성격에 대하여 분명한 견해를 갖지 않았고, 따라서 질문은 제한이 없이 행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절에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이렇게 3절에서 질문합니다. 즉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학대하시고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며 정죄하시던 것을 의미하고, 더 나아가 이런 것들에 대하여 엄격한 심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욥은 하나님이 더 이상 하나님처럼 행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고, 그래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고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학대하고 계시다고 느끼면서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의심하는 내용이 되겠고, 이제 4절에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그래서 4절에서 욥의 두 번째 질문은 욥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차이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사람처럼 같은 환경에 의하여 제한을 받으시는 분인가를 질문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육신의 눈을 가지셨나이까 라는 질문은 인간적인 시각으로 판단하지 않는 하나님의 초월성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께서 공정하게 판단하시지 않는다고 느끼는 욥의 모순된 감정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주시는 4절의 말씀이고, 이제 5절에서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에, 그래서 하나님의 날과 해가 사람의 날과 해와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 6절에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시나이까. 주께서 내가 악하지 않은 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그래서 6절에서 욥은 왜 하나님께서 자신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허물을 찾느냐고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욥은 자신이 불공평하게 대접받고 있다고 느끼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7절에서 하나님은 욥이 악하지 않은 줄 아시면서도 하나님의 손에서 욥을 구원할 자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이처럼 하나님의 손에서부터 구원할 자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경우 대답하고 또 하나님이 그것을 듣는데 충분한 시간을 갖지 않으셨느냐고 이제 항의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절로부터 7절에서는 하나님의 초월성과 인간의 무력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 이 욥은 자신의 어떤 이 무죄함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은 불공평한 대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오늘 주시는 1절로 7절에서 자신의 고난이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어 있다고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의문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은 욥기의 핵심 주제 중에 하나인 고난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고, 또 인간의 한계와 질문의 정당성. 그래서 욥은 하나님의 정의와 섭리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질문하면서 이것은 욥기가 허용하는 신앙적 질문의 정당성을 보여주는데, 욥의 의문은 불신이 아니라 신앙 안에서 답을 구하려는 진지한 갈망의 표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드리는 자의 기도의 본이 바로 이 욥의 탄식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신뢰와 더불어 갈등을 보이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10장 1절로 7절은 욥의 고통스러운 마음 상태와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그의 의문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이 구절은 고난 속에서 인간의 질문과 하나님의 초월성 사이의 긴장을 드러내는 그런 내용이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나가는 신앙의 모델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동시에 욥은 고난의 의미를 이해하려는 인간의 갈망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어떻게 해소될지를 탐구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을 유지하려는 욥의 몸부림을 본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자신이 의롭다고 믿는 욥이 자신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초월성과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서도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 안에서 믿음을 지키려는 몸부림 질문을 하는 것을 봅니다. 주여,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려는 이 욥의 몸부림을 본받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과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애쓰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